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2021년 1회 유체역학 이제 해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바로 밑에 이제 타임라인이 각 문제마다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문제 바로바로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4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41번 인류를 기본 차원 MLT로 나타내는 이 차원 해석 아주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하나를 이제 분해를 하면 됩니다. 가장 작은 단위로 나올 때까지, MLT가 나올 때까지 분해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인류 같은 경우에는 시간분의 1, 그리고 1 같은 경우에는 힘 곱하기 거리, 그리고 이 힘 같은 경우에는 F는 MA, 질량 곱하기 가속도죠. 그래서 이렇게 다 분해를 하신 다음에 각자를 MLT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M은 large M, 그 다음에 가속도 A는 미터 per sec 제곱이니까 LT-E, 그 다음에 S를 이제 시간으로 잘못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시간 아니고 거리예요, 거리. 그래서 L, 그 다음에 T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해보시면은 M, L제곱, T의 마이너스 3승, 답은 4번이 나오게 됩니다. 42번입니다. 수력 기울기선의 높이, 즉 수력 구배선을 이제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론서에서 나온 내용이 있으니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베르누이 방정식 배울 때 여기서 이제 나온 내용이었죠. 에너지선과 수력 구배선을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해서 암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수들을 이은 거를 이제 에너지선, 그러니까 물의 위치 에너지, 뭐 운동 에너지, 압력 에너지를 전부 다 합친 게 이제 에너지선이었고, 여기서 속도 수두만을 뺀 게, 이 수력 구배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수력 기울기선의 높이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압력 수두와 이 위치 수두만 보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맨 앞에 있는 이 기준면이라는 게 이 위치 수두, Z는 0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알고 계셨으면은 9800분의 4만, 요거는 이제 40kPa이니까 요 파스칼 단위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4.08m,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43번입니다. 유체역학의 연속방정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연속방정식, 우리가 베르누이 방정식 전에 가장 처음에 배우는 게 연속방정식이었죠. 연속방정식은 아주 쉽습니다. 그냥 질량 보존을 유체역학에 적용한 것이 바로 이 연속방정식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이 요걸 이제 모르고 유량 보존이 되는 게 연속방정식이 아니냐 하는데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 질량 rho AV1과 rho AV2가 일치한다고 보고, 그리고 문제에서 조건이 비압축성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이 로가 서로 사라지면서 AV, AV 유량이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이론 시간에 정말 강조드린 내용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답은 4번입니다. 44번입니다. 자, 이 문제 아주 전형적인 문제죠. 최대 전다 능력을 물으면서 뭐 수직거리 y가 있고 평면 벽과 나란한, 자, 이거 뉴턴의 점성 법칙 타우는 뮤 du dy 요거 적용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난 게 뭐냐면은 이 미분이 조금 어려워. <laughs> 미분이 이제 어렵다 보니까 비전공자분들은 아마 못 푸셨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 exponential을 이제 미분하면은 그대로 exponential이 나오는데 요 앞에 0.2, 마이너스 0.2가 앞으로 띵 나오게 되죠. 그래서 5 곱하기 마이너스 0.2 곱하기 마이너스 1, 2 요거 해가지고 요걸 미분했을 때 2에 마이너스 0.2y가 나오게 되고, 요거에 그냥 요 앞에다가 점성계수 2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5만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점성 법칙 얘기할 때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은 전다 능력은 벽면에서 최대값입니다. 벽면에서. 여기서는 뭐 최대 전다 능력을 물어봤지 y가 몇이냐고 물어보지 않았죠. 그래서 벽면일 때 y equal 0일 때 최대값이니까 여기다 0 넣으면은 exponential의 0승, 요거는 1이죠. 그래서 요거 없어지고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 답은 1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45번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더럽다고 생각하는 문제인데, 자, 보면은 비중을 묻고 있는데 요 앞에까지만 보면은 이거는 100% 부력 문제입니다. 자, 부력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케이스를 이제 하라 그랬고, 여기가 중간에 이렇게 떠 있는 건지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건지를 구분하라 그랬습니다. 자, 풀면 안 되는 것은 여기 가라앉아 있는데 여기 이제 항력까지 FD까지 작용하는 경우에는 그냥 제껴버리라 그랬어요. 이거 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가라앉은 경우에는 요 공식, 부력 공식 W 물은 W 공기 마이너스 FB다 또는 W 공기는 W 물 플러스 FB다. 요 공식을 반드시 암기해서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해야 되죠. 그래서 요걸 공식을 해서 보면은 이 부력에 대한 공식이 나오는데, 부력에 대한 값이 나오는데 구하는 공식이 있죠. 뭐냐면은 감마 액체예요. 액체. 잠긴 유체의 비중량 곱하기 V 물체입니다. 물체의 부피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같다 하고 이제 9800을 넣어 보시면은 이게 0.0005m 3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제 공기 중의 무게를 이용해서 요 비중을 구하시면은 1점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사실 암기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이해하거나 뭐 여러 가지 뭐 공식이 나오긴 하지만은 그냥 100% 암기해서 이제 문제를 빠르게 풀어야지, 이걸 뭐 이 문제 하나로 막 5분씩 잡고 하면은 그거 틀린 거나 다름없습니다. 뒤에 5과목에서 한 3, 4문제 나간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푸는 방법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46번입니다. 정체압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정체압의 정체가 무엇인가? 이거 보니까, 자, 정체압은 간단해요. 정압과 동압을 합친 겁니다. 우리 이제 피에조미터, 뭐 피토관 이런 거 이제 배울 때 이거 기억나시죠? 여기서 이렇게 유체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이제 높이가 뭐 델타 H고, 그리고 여기에 생기는 게 바로 이 정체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초록색 부분에는 뭐가 생기냐면은 정체, 즉 움직이지 않는 점이 생깁니다. 않는 지점. 그러니까 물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서 여기에 이제 압력과 그 속도, 수두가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체압은 정압과 동압, 그러니까 PS, 그러니까 관 내부의 자체적인 압력, 이거를 이제 정압이라고 합니다. 정압. 그리고 동압. 동압 같은 경우에는 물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압력이라고 볼 수도 있고 에너지라고 보시는 게 타당합니다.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에너지. 유체가 흐르면서 지나가는 에너지. 그래서 이 두 개가 이제 정체압이다. 이렇게 보면은 틀린 것은 2번입니다. 정체압은 액주계로 측정할 수 없다. 방금 액주계로 측정 가능하죠. 요거 델타 H. 요게 이제 우리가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였죠. 요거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요게 델타 H다. 그래서 액주계로 측정 가능하고, 자, 1번부터 보면은 정압과 같거나 크다 했는데요. 요건 어떤 경우냐? 유체의 흐름이 없을 경우에 동압이 빵인 경우에는 정체압과 동압이 같죠? 그래서 요거 맞는 내용이고, 유체압은 유체의 밀도에 영향을 받는다. 이게 조금 어려운 보기인데 이 동압을 보면은 2분의 로 V 제곱입니다. 그래서 로의 동압에 이 로 밀도가 있어서 요거 맞고요. 그 다음에 속도가 빠를수록 정체압이 커진다. 맞죠? 요게 이제 만약에 같게 되면은 속도가 빠르면은 동압이 커지니까 정체압도 커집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47번입니다. 자, 이 문제 앞에 문제랑 연결되는 문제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정체압이 주어지고 정압을 주어주면서 유속을 물어봤어요. 즉 동압을 계산할 수 있겠니? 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정체압을 정압과 동압이고 PS는 PS 플러스 2분의 로 V 제곱이 이 PT 정체압이다. 요걸 알고 계시면은 요거 그대로 128에 정체압에 128 넣고 정압에 PS에 120 넣고 2분의 V제곱 solve 풀어보시면은 4m/s 답은 3번이 나오게 됩니다.
48번입니다. 박리가 일어나는 주 원인. 자, 이거 암기 문제죠. 여러분 이거 암기하고 딱 10초 안에 풀고 넘어가야 됩니다. 역압력 구배 찾고 바로 찍고 넘어가시면 돼요. 답은 4번입니다. 49번입니다. 이 문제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연습하셔서 꼭 맞추셔야 돼요. 보면은 이 F와 이 거리, 작용점까지의 거리 두 개를 한꺼번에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수력 같은 경우에는 F는 PA. 그래서 이 P를 구하실 때, 이 정수압을 구하실 때 9800 곱하기 이 H가 뭐냐? 여기 정중앙까지, 이 도심까지의 깊이입니다. 그래서 5.5가 3.5와 이 원의 반지름 2를 더해서 5.5가 나온 거예요. 요거 이제 뭔지 잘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면적 곱하면은 정수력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677.3, 2번 아니면 4번이고, 작용점은 이 공식은 워낙 이제 많이 쓰이니까 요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3.5 플러스 2, 요건 이제 Y 바죠? 요 H랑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요 A, 그 다음에 Y bar, 뭐 IG 원형이니까 64분의 파이 D 4승. 그래서 5.68 하면은 답은 2번이 나옵니다. 이런 문제는 조금 스피디하게 문제를 푸셔야지, 이런 문제 갖다가 막 5분, 6분 뭐 이렇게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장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보죠. 자, 50번입니다. 자, 요 문제 절대압력이라 그래서 요 3번 찍은 사람 분명히 있어. 이거는 진짜 장담합니다. 이거 아마 두 명 중에 한 명은 3번 찍었을 거야. 자, 문제 보면은 A점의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B점의 절대압력을 묻고 있는데요. 여기서 뭐 기름의 비중도 뭐 주어지고 2.5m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문제 푸는 법은 이제 간단하죠. 이렇게 기준선을 가장 낮은 곳에다가 잡고 왼쪽의 압력과 오른쪽의 압력을 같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으로는 요 PA와 감마 H, 요거 이제 정수압이 되겠죠. 정수압. 그 다음에 요 PB는 요 B의 절대 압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A는 뭐 101325, 요거 이제 킬로파스칼로 쓰지 말고 이건 파스칼로 다 통일을 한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스칼로 통일을 한 거고, 그래서 PB를 구해 보시면은 78.8 해서 답은 1번인데, 여기서 이제 함정이 있어요. 뭐냐면은 절대 압력이다 그러면은 이 공식을 반드시 암기하라 그랬는데 게이지 압력 플러스 대기압이다. 그래서 이 대기압 플러스 101.325 요걸 이제 킬로파스칼 더해야지 해가지고 3번을 찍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자, 그 문제는 이거랑 좀 다른 거예요. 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위에가 뚫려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봤을 때는 여기 항상 이 대기압 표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그러면은 여기에 원래 이 게이지 압력과 요 대기압을 더해서 두 개가 이제 절대 압력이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위에가 막혀 있잖아요. 이 막혀 있을 때는 절대 압력을 구하실 때 대기압을 더해주는 게 아니죠. 여기만 더해줘야 돼요. 여기는 절대 압력을 구할 때 대기압은 포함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조금 쉬었다가 51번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